이천이십오 년을 뜨겁게 달궜던 섹터는 누가 뭐라 그래도 에이아이입니다. 그런데 상승률만 놓고 보면 에이아이 못지않았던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금광, 은광 이런 광산업인데요. 자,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 있습니다. 자, 금값이 엄청 올랐죠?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금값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의 수직으로 오른 것처럼 그래프에 나타나는데, 그런데 금값보다 더 많이 오른 게 있습니다. 은값이 무려 연초 대비 백팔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그런데 이런 은값 못지않게 상승률을 보였던 게 어느 분야냐? 바로 금이나 은을 캐는 이런 금광 기업들의 이티에프인데, 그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바로 지디엑스라는 게 있습니다. 지디엑스는 연초 대비 무려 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지디엑스 가격을 보면 이십오 년 일월만 해도 삼십오 달러에 불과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구십일 달러에 이르거든요. 와, 이거 진짜 일 년 만에 어마어마하게 오른 겁니다. 왜냐? 이게 개별 종목이 아니라 이티에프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놀라운 상승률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 사실 뜨겁게 상승률을 보인 건 금광 광산업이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이십오 년 한 해 상승률을 비교해보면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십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이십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개별 종목으로 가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고요. 엔비디아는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여러분, 최근에 새로 떠오른 대장주죠. 에이아이에서 알파벳이 정말 놀라운 상승률을 보였는데 올 한 해 동안 그래봐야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디엑스라고 금광회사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는 무려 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뉴몬트라고 미국의 일 등하는 금광회사, 이 회사의 주가는 백칠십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이런 메이저 금광회사 중에서 가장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준 건 에스비에스더블유라는 회사인데 삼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물론 여러분, 마이너 금광회사 중에는 무려 천백 퍼센트 오른 것도 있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뭐 마이너 금광회사까지 투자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메이저 금광회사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에스비에스더블유의 주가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값은 칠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아, 칠십 퍼센트도 엄청나게 오른 거긴 하지만 어쨌든 금값은 칠십 퍼센트인데 지디엑스, 즉 금광회사들의 이티에프는 왜 이렇게 백육십 퍼센트나 올랐냐? 그 이유는 금값이 올라가면 금광회사들의 순이익은 그냥 더블, 따더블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백육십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상승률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천이십오 년 내내 어, 왜 이렇게 잘 안 오르지? 금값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왜 이렇게 지디엑스는 안 올라? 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금값과 은값의 비율, 평소에 팔십 대 일 정도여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좀 잘못 알려진 겁니다. 금값과 은값의 이십 세기 들어서 비율은 일반적으로 오십 대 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은이 산업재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은값의 상대적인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계산이 나오죠. 금값이 지금처럼 사천오백 달러면 은값은 아, 이거 한 구십 달러쯤 되겠구나. 이게 지금까지 이십 세기 평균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율이 금값과 그리고 금광회사들의 이티에프 사이에도 지금까지 평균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몇 배였냐? 역사적 평균을 보면 스물다섯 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디엑스 이티에프의 가격이 백 달러다. 그러면 금값은 보통 이천오백 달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스물다섯 배였는데, 그런데 지금은 금값하고 지디엑스 가격이 얼마나 벌어져 있느냐? 금값은 일 트로이 온스에 사천오백 달러죠. 그런데 지디엑스 주가는 구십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려 오십 배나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지디엑스 가격하고 금값이 엄청난 격차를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만약에 지디엑스 이티에프 가격이 평균에 회귀하면 백팔십 달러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순하게 금값과 지디엑스의 이티에프 가격 이 둘만 비교하면 섭하죠. 왜냐? 지디엑스는 금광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당연히 금을 캐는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까지 고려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천십일 년 같은 경우에 금값은 천구백이십 달러였고 지디엑스 가격은 육십육 달러였습니다. 그래서 금값과 지디엑스의 비율은 이십팔 점 팔 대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 대 일이었던 평균과 상당히 유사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때 비율하고 똑같아진다. 그러면 지금 지디엑스 가격이 백오십칠 달러가 돼야 된다는 뜻인데, 그런데 여러분, 생산 비용을 당연히 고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천십일 년 금값이 천구백이십 달러였을 때 생산 비용은 육백 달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진을 계산해보면 천삼백이십 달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값이 사천오백 달러까지 갔지만 또 생산 비용도 엄청 올랐어요. 그래서 천육백 달러가 됐거든요. 그러면 금광회사들의 마진은 어떻게 됐냐? 이천구백삼십 달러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생산 비용을 뺀 마진율은 이천십일 년보다 이천이십오 년에 몇 배가 올랐냐? 이 점 이 배가 올랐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일 년에 지디엑스 가격이 육십육 달러니까 지금은 백사십팔 달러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구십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가 이천이십오 년 내내 아니 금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왜 지디엑스는 이렇게 잘 안 오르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장에서 가격은 정말 많은 것을 보여주거든요. 구십 달러밖에 되지 않으면 구십 달러밖에 되지 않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
금값이 사천오백 달러 간 건 좋긴 한데 여러분, 금값이 사천오백 달러 진짜 역사상 최고점이잖아요. 그것도 수직으로 올랐기 때문에 금값이 언제든 사천 달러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이 이런 금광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 달러 이상의 금값이 적어도 일 년 이상 머물러야 금광 투자자들이 안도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해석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사천오백 달러 이게 또 육 개월 이상 계속된다. 이것도 역시 금광 투자자들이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표겠죠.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되는데 지금 수직으로 오른 상태에서 앞으로 금값이 유지될 것이냐, 이 부분에서 아직까지 의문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어느 정도냐? 무려 백육십 퍼센트. 지디엑스 이티에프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건 개별 금광들은 또 오른 것도 얼마나 많이 올랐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워낙 단기에 급등하다 보니 과매수 현상이 일어났고요. 이것 때문에 풀백, 되돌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천이십오 년 딱 일 년 한정에서 어느 정도로 주가가 올랐냐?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보다 이렇게 금광 회사들의 주가가 네 배나 다섯 배 앞서는 상승률을 보였는데 이건 미국 역사에서 굉장히 드문 현상이라서 금광에 투자한 사람들이 불안한 거죠. 게다가 인플레이션 여파가 금광 회사들을 곧 타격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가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금광 회사들의 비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금값이 오른 만큼 비용이 오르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있는데, 그런데 지금처럼 사천오백 달러가 유지된다. 그러면 사실 비용 걱정은 거의 없는 거거든요. 금값이 떨어지는 경우만 비용 때문에 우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큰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유 정도라면 적어도 지디엑스가 백이십 달러나 백삼십 달러는 됐을 거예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 구십 달러밖에 되지 않느냐? 그건 과거에 금광회사 경영진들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경영 실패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때가 언제냐? 바로 이천십일 년인데 금값이 그때 당시에도 역사적 최고점인 천구백이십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금값이 오르니까 돈이 금광회사로 쏟아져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메이저 금광회사 경영진이 정말로 재앙 수준의 경영을 했습니다. 어떤 바보 같은 짓들을 했느냐? 당시 최대 금광회사였던 베릭골드 같은 경우에는 에퀴녹스 미네랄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는데, 아니 자기들은 금광 전문가지 구리 전문가가 아닌데 엉뚱하게 구리광산 매입했다가 폭삭 망했습니다. 게다가 남미에서는요, 파스쿠아 라마 프로젝트라는 걸 진행했는데 십조 원을 투자해서 환경 규제가 갑자기 때려지니까 어떻게 됐냐? 금 생산량이 거의 영 그램이었어요. 거의 금을 생산하지 못하고 쫓겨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니 쫄딱 망하는 그런 투자들만 계속했던 거죠. 거기다가 킨로스 골드라는 금광회사는 정말 역사상 최악의 엠앤에이다 이렇게 불리는 엠앤에이를 했거든요. 어떤 짓을 했냐? 아프리카 광산을 구조 원에 인수를 했어요.
그런데 얼마나 어이없는 말을 했는 줄 아십니까? 사놓고 아프리카 가보니까 금이 별로 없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자마자 그냥 바로 이 가치가 거의 제로에 수렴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 당시 메이저 금광회사들이 정말 돈을 그냥 있는 대로 낭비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한두 회사가 아니라 진짜 모든 금광회사들이 전부 다 헛짓거리를 하니까 그때 트라우마로 금광회사 경영진은 제정신이 아니다. 쟤네들은 돈 생기면 그냥 돈을 날리는 진짜 멍청한 놈들이야. 이런 생각을 시장에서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금광회사 주가들이 이렇게 잘 안 오르는 아주 특이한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이미 이천십일 년에 뜨거운 맛을 한번 봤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제 경영진한테 야, 니들의 실력을 한번 증명해봐. 돈 들어오면 이 돈 갖고 주주한테 나눠주든지 아니면 똑바로 투자를 하든지 하여간 어느 쪽이든 제대로 된 그런 의사결정을 해봐봐. 우리가 좀 지켜볼게 라고 하는 단계인 거죠. 시장의 눈이 지금 현재 계속 금광회사들을 의심하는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는 게, 자, 천구백이십 달러 갔을 때도 헛짓거리 하면서 돈을 낭비했는데 이번에 사천오백 달러 갔으니까 더 멍청한 짓을 할 것이다. 이런 시장의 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금광회사가 엠앤에이 발표 하나만 나오면 아마도 그 트라우마로 금광회사 주가가 폭락할 수 있다. 이런 걱정이 진짜 많은 거고요. 이 때문에 구십 달러라는 디스카운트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의 가격은 저는 언제나 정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금광회사들의 경영진이 시장에 증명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가 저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거라고 봅니다. 다만 경영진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기에는 몇 가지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재 금광회사 경영진은 이천십일 년에 실무자급에서 그 예전에 경영진이 최악의 실수라는 걸 목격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물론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 이번에도 또 반복할 수도 있긴 하겠죠. 그런데 금광회사들이 하도 멍청한 짓을 했을 때, 그때 망할 뻔했을 때 대주주가 바뀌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대주주가 바뀌었냐? 여러분, 뉴몬트라는 미국 최고의 금광회사 일대 주주는 뱅가드입니다. 그러니까 즉 자산운용사 기관이란 얘기죠. 이 대 주주도 블랙록 역시 기관입니다. 이런 기관들의 지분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금광회사 경영진이 헛짓거리를 하려 그러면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감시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된 거죠. 베릭골드 한때 일 등이었다가 하도 헛짓거리를 해서 이제는 일 등의 지위에서 물러난 기업인데, 여기도 일 대 주주는 반에크라는 그런 자산 운용사고요. 그리고 이 대 주주는 블랙록입니다. 그래서 기관 지분을 다 합치면 무려 육십삼 퍼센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헛짓거리를 감시할 수 있는 그런 매손 감시의 눈이 생긴 거죠. 만약에 금광회사들이 또다시 위험한 엠앤에이를 하거나 아니면 개발 가능성이 없는 데다가 돈을 막 쏟아붓는 거, 이건 얼마든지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마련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런 자산운용사들은 새로운 광산을 개발할 돈이 있으면 차라리 주주들한테 나눠줘라, 이렇게 요구하는 곳이라 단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문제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금광회사들이 옛날에 이천십일 년에 헛짓거리를 했던 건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요, 대부분의 금광회사들이 어떤 룰을 갖고 있었냐? 보너스를 지급할 때 씨이오한테 금광 개발에 성공하면 보너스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 인간은 돈에 아주 민감하거든요. 보너스 준다니까 무조건 금광 개발을 많이 해서 여러분 열 개 시도해서 한 개만 성공해도 보너스가 나와요. 그러니 당연히 무리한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보너스 룰이 있었던 건데, 근데 이제는 블랙록, 뱅가드가 보너스 룰을 바꿔버렸습니다. 어떻게 바꿨냐? 씨이오가 총 주주 수익률, 이런 티에스알 같은 걸 높여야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게 만든 겁니다. 더군다나 이에스지 감시를 하기 때문에 환경단체에 의해서 갑자기 금광 개발을 못하게 되거나 이런 현상들, 이것 때문에 옛날 이천십일 년에 정말 많은 실패를 했었는데 이제는 환경의 룰을 지켜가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지금 경영진의 어떤 뭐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경영진을 감시하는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금광회사들의 주가를 결정할 중요한 요소들이 뭐가 남았냐? 자, 일단 경영진의 실패 우려 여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과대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과소 투자 측면에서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는데 왜 그러냐? 지금 투자를 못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금값이 올라가면 사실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해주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처럼 새로운 금광에 투자를 하지 않는 그런 사이클이 계속되면 앞으로 육에서 칠 년 뒤에는 금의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금광 회사들한테는 악재가 될 수 있죠. 대신 금값 자체에 대해선 이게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광 회사들은 금의 생산량도 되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가격 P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생산량 Q도 중요한데 이 P 곱하기 Q를 통해서 이윤을 얻어야 되는데, 근데 생산량 측면에서는 앞으로 육에서 칠 년 뒤에 생산에 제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금광 회사들한테는 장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 있는 측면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악재는 뭐냐? 과매수, 롤백 현상이 있거든요. 이건 금값 자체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금값이 이렇게 한 해에 막 칠십 퍼센트 오르고 금광 회사들은 지디엑스 같은 이티에프가 무려 백육십 퍼센트 올랐는데 당연히 이익 실현하고 싶겠죠. 지금 고소공포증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불안불안하죠. 그래서 현금화를 하려는 그런 매도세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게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적어도 이, 삼 년은 투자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 금광회사 주가가 정상화되느냐 아니냐, 이걸 결정하는 건 금값이 계속해서 사천오백 달러 근처에서 육 개월 이상 머물러 있을 것이냐, 또는 사천 달러 이상에서 일 년 이상 머물러 있을 것이냐, 이렇게 금값이 유지되느냐 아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만 <laughs> 말씀드리면 저처럼 금광회사 주가를 몇 년째 관찰하고 있던 사람은 문제가 없지만 갑자기 금광회사 주가를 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서 야, 이런 투자처가 있었네? 하고 갑자기 금광회사에 목돈을 투자하거나 이런 뭐랄까 좀 과감하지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투자에 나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금광회사 투자의 위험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금값 변동폭에 보통 두 배나 세 배나 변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값이 십 퍼센트 떨어지면 이게 금광회사들의 주가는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오를 때는 반대지만 떨어질 때는 그 타격이 훨씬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문제가 있습니다. 저개발 국가의 광산이 많은 금광기업은 더욱더 변동성이 큰데요. 예를 들어서 뉴몬트 그리고 아그니코 이글 이런 회사들은 선진국 중심입니다. 주로 미국, 캐나다 이런 데 광산이 있으니까 저개발 국가의 정치 불안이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개발 국가 중심인 골드필즈나 아니면 앵그로 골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거 아프리카에서 갑자기 정권이 바뀌어요. 그러면 갑자기 국유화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정치적 위험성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대신 그만큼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한다 그러면 상승폭도 크고, 그리고 하락한다 그러면 하락폭도 큰 게 이런 저개발 국가의 광산을 갖고 있는 그런 금광회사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균형을 갖고 있는 게 어디냐? 베릭골드라고 할 수 있는데, 베릭골드는 선진국과 그리고 저개발 국가에 좀 골고루 금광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광회사의 또 다른 단점은 낮은 배당률인데요. 특히 지금처럼 갑자기 지디엑스 가격 백육십 퍼센트가 오른 상태에서 배당률을 보면 이게 시가 대비 배당금이 낮아 보이는 수학적 착시 현상까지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금광회사들은 작년에 번 돈이나 올 상반기까지 번 돈으로 배당금을 결정했는데, 근데 갑자기 금값 따라서 주가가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의 주가로 보면 배당금이 형편없어 보이죠. 이런 수학적 착시 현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금광회사들의 경영진의 공포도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헛짓거리 하다가 망할 뻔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트라우마를 겪고 있기 때문에 배당금을 지급하는 걸 좀 꺼려합니다. 왜냐? 아, 자기들이 한번 큰 실수했다가 회사가 흔들렸기 때문에 금값이 떨어졌을 때 대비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이 있어서 배당금을 쉽게 지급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배당금 지급은 당연히 후행성이 있죠. 사천오백 달러 된 건 올 연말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배당금을 지급한다 하더라도 내년 초나 내년 말에 지급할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낮은 배당률이 금광회사 투자의 단점입니다. 근데 향후 고민할 문제는 바로 이거죠. 지금 아무리 올라도 아무도 금광회사 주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금광회사 주가 갖고 뭐 기사화 된다든가 아니면 금광회사 주가에 투자하라고 증권방송에서 막 방송을 하거나 이런 일 없죠. 그런데 무려 백육십 퍼센트나 오른 상태입니다. 이에 비해서 여전히 뜨거운 관심의 대상인 에이아이가 내년에도 계속될 것이냐?
한마디로 에이아이와 그리고 금광회사 주가 내년에 어떻게 될지 뜨거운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박종훈의 경제 로드맵 이 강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그 방향성을 찾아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볼까 합니다. 또한 jisik-hanbang 유튜브를 통해서 시시각각 변하는 미국 금융시장의 상황과 그리고 메이저 언론들이 놓치고 있는 분야를 여러분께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jisik-hanbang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